이 게임은 난 더 이상 발전 가치가 없어.
나도, 나도 리뷰할래. 아, 나 저, 저도 최대한 안 올리려고 한 건데 이게 올라간다니까 어쩔 수 없이 게임 하다 보니까.
아, fucking me.
최, 최대한 안 올리고 싶으면 안 하면 돼. 줘보세요.
물맹석.
아, 맞네. 포환을 지우면 안 올라가겠다.
근데, 근데, 안 한다 해도 그분들이 내려갈 거임.
오, 큰일 날 뻔.
으이!
아, 무서워.
아.
끝내. 어이구. <laughs> 안 맞아.
아.
어이구.
누가 자꾸 방해해, 내 혼자.
<laughs> 너 자꾸 망해. 아, <laughs> 다시 하지.
싸워. 싸워. 피리 그만 물어.
아, 워로드랑 오르시랑 싸우면 되겠네.
고.
오케이. 들어와.
오케이, 들어오셈.
뭐 어디 있어, 거기? 저기 있네.
아.
야, 박지해, 그냥.
와, 불파.
박지해, 박지.
불파, 불파 또 어쌔신 크리드 한다.
아.
어쌔신 크리드 보고 봤어? 풀떼기만 있으면, 풀떼기만 있으면 돼.
아씨, 뭐해.
아.
짝짝피고.
예.
그렇지.
죽었다.
와, 내 눈앞에 사람이 죽었어.
솔직히 너, 너 왜, 기, 얘 왜 이렇게 길어 생각해보니까 얘. 킥이 느껴지네. 안돼, 처형만 당하지 마. 안돼, 처형만 당하지 마.
<laughs> 조용만 당하지.
그렇지, 처형만 당하지 마.
아씨, 까비. 안 돼!
그렇지, 그렇지. 처형만 당하지 마.
와, 리나 잘한다.
와.
미쳤다.
처형만 당하지 마. 처형만 당하지 마.
어.
어, 뭐야, 왜 나 저기까지 가?
아, 제발.
안돼, 안 되지.
아.
야, 슬파.
아깝다.
어?
너 나와. 너 처형당할 거잖아. 나와.
<laughs> 조용 당할 거잖아.
아, 쇼키가 지금 나온다고? 안 되는데.
아.
형님, 좀 봐주십시오.
<gasps>
봐주라면서 <laughs> 패는데.
오라.
와, 짧아.
어이구. 미쳤다.
아, 숨어서 와야지.
피했는데.
아야. 아야, 아프다.
아, 피 겁나 많네.
아야. 아야.
우와.
아야.
미쳤다. 와.
아, 체력 있었으면 슈아로 버티는 건데, 아. 오케이, 쫄타고 사.
파이팅.
어.
절 죽이실 건가요?
<laughs> 죽여.
님들 좋은 소식.
일단 그거, 일단 한, 한, 한 대만 맞아, 한 대만.
님들.
딱 한 대만 맞아요.
님들, 님들 좋은 소식 있음.
님, 님 그거 피해, 그거 노란색 그거 채우고 싶어요.
쫄, 쫄타고 차가 생김.
감사. 기기.
아, 그걸 맞으면 안 되지.
으.
배 아파. 뭐야, 닉네임이 달달.
한 명 더 왔어.
난 뉴비라고요.
다 봤는데 맞아. 아이고.
아이고.
뉴비라고요.
왜, 아, 감, 아.
닉네임이 달달 달 달달.
아, 찍찍, 아.
아, 이 팀, 아,
직진 와.
아, 찍찍, 아.
삭제 버튼이.
와, 나 삭제 못해. 어디 있더라.
아, 삭제 버튼이요.
직직.
이 게임 끝나고 삭제하러 가야 돼.
야, 겨울아. 겨울아.
왜?
오, 씨발, 저기 뭐냐.
너 처칠이 안 좋아?
좋잖아.
처칠 사자고 했다가 욕을 먹었거든? 그런 거 왜 타냐면서? 처칠 그렇게 안 좋나? 좋잖아.
배필아, 배필아.
어?
영국 처칠은 상대가 독일이야.
그러네.
처칠은 상대가 개병신.